오늘 내가 심겨진 곳은 어떤 땅입니까? 도대체 내가 뭘 그리 잘못했길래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 나를 밀어넣으시는지 하나님이 원망스럽지는 않으십니까? 내가 던져진 곳이 광야요, 내가 살아가는 곳에 수많은 짐승들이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지진 않으십니까? 하나님께서는 건축자가 버린 돌로 집 모퉁이에 머릿돌을 삼으신 분이십니다. 유대인들이 버린 예수님을 통해 이방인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던져진 것 같은 절망적인 우리의 인생이 예수님을 먼저 믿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를 광야 같은 이 땅에 흘려 보내고 적시며 이 땅을 에덴으로 만들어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. 우리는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광야 같은 이 땅을 적시며 매일의 삶을 이 땅을 경작하는 소명을 받은 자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내가 심긴 곳이 때로는 힘들고 고통이 가득한 곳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거기에 두신 이유와 목적을 물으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.